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계신가요? 좋은 집 이화티비 인사드립니다. 이제 막 완공된 집으로 동영상 촬영을 위해 현관문 보호 스티커도 오늘 제거하였습니다. 경기도 포천시 소흘읍 직동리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중문을 지나면 신혼부부가 활짝 웃으며 반길 듯한 화이트톤의 인테리어가 깔끔함을 더합니다. 따뜻한 분위기의 실링팬으로 포인트를 주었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정갈하고 깔끔한 주방입니다. 주부님들의 동선을 고려하셨네요. 디귿자형 주방은 작업 동선이 짧아 주방 구조 중 가장 효율적입니다. 늦은 오후지만 햇살이 따사롭고 주방창으로 보이는 조망 또한 마음을 너그럽게 합니다. 프로방스 빌리지 칠백 미터, 약 이 분, 송우리 시내 육 점 오 킬로미터, 약 십일 분, 고모리 저수지 이 점 삼 킬로미터, 약 오 분, 광릉수목원 이 점 구 킬로미터, 약 육 분, 내 이동, 의정부코스트코, 성모병원, 을지병원 인접 이십 분 대 이동이 가능합니다. 수도권과 가까운 포천입니다. 세종포천 고속도로와 수도권 제이 순환선 등 광역교통망의 확충으로 수도권과도 한 시간 거리입니다. 단순 주택이 아닌 당신에게는 이 집이 진정한 쉼을 주는 공간이길 바랍니다. 이 층은 방과 다용도 거실 드레스룸, 파우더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과 방에 총 네 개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 방에는 맞은편으로 파우더룸, 드레스룸, 욕실이 동선의 편리함을 추구하였습니다. 집안 모든 창들은 사계절 색다른 풍경을 선사하며 모든 창은 이중창으로 단열과 냉방을 신경 쓰셨네요. 건축자재 좋은 거 쓰신 건 당연하고 단열에 특히 신경을 많이 쓰셨다고 합니다. 욕실 변기는 호텔에서 사용하는 변기입니다. 본주택의 첫 주인이 되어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집 이화티비는 전원주택 전문 부동산입니다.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며 직접 발로 뛰고 영상을 편집하여 고객님께 제공하고 있습니다. 좋은 집 이화티비는 항상 가치 있는 정보를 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본 물건에 대한 자세한 세부사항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구독 부탁드립니다.